윤호 씨는 오늘 약간 경호원 느낌 나는데요?
네, 맞아요. 당신의 마음을 경호원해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상은 무슨 색? 분홍색? 되게 밝으면서 그리고 순수하면서도
맘마.
색다른
치킨 세 마리 내 거야.
저는 분홍색을 설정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다짜고짜 케이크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여상이가 바람 쐬고 있는데 따라오세요.
뭐 하시는 건가요? 아니에요. 어때요? 제가 안으니까?
너무 설레요.
네.
네, 이대로 좀 안아주세요.
진짜요? 네. 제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아, 그래요? 근데 어떻게 들어오실 거예요?
아, 그냥
아, 카메라가 있었네요? <laughs> 전혀 몰랐네.
아예 몰랐어요?
아, 네, 몰랐어요.
조명 다시 봐. 어때요?
미션이에요? 좋아요. 설레요.
네?
막 가슴이 뛰어요.
아니, 그런 형식적인 거 말고요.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알겠습니다. 제가 안으니까 덥다네요.
리허설 하러 가거든요. 어?
야,
제가 준비 시작하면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야, 이거 지면 큰일 난다.
준비 시작!
여상 짝짝꿍 아니야, 여상아.
여상이 유연성이 좋네.
혹시 윤호 씨는 딱 거울을 봤을 때 자신의 왼쪽 얼굴이 더 마음에 드세요? 아니면 오른쪽 얼굴이 더 마음에 드세요? 양쪽 다 마음에 드시겠지만.
사진을 찍을 때는 왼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뭔가 이제 사진을 찍을 때나 뭐 영상을 찍을 때 약간 이 왼쪽 얼굴이 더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쪽 카메라를 보고 자, 왼쪽 얼굴을 보여줍시다. 하나, 둘, 셋. 안녕, 아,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아, 이쪽이구나. 안녕, 에이티니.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안녕, 에이티니.
안녕. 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확인하죠?
저희는 셀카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와라, 휴대폰!
나완. 근데 박사님.
네.
이게 도대체 실험 제목이 뭔가요?
네. 실험 제목이요?
네.
그런 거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은 너가 들어야 돼.
아, 예.
오른쪽은 너가 들어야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한번 볼까요? 잘생기셨네요.
네?
네. 자.
여상 씨도 잘생기셨네요, 박사님.
오, 이렇게 보니까 그냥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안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상 씨도 왼쪽 얼굴에 이렇게 되게 뭔가 선도 되게 강하고 한데 오른쪽 얼굴은 뭔가 선이 뭉툭한 느낌. 저도 그렇거든요.
아,
누가 박사님이지? 잠깐, 오케이.
둘이야 이제.
우리 여상이 오늘 맛있는 거 한 턱 쏴. 고기, 소고기.
땡.
진짜 소고기 쓴다고?
윤호.
냉장고 내놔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윤호. 발로 땡땡 게임 아이디 삭제.
오, 나오나요?
아이 삭제.
No. No, no, no.
네, 아무나 이겨라.
자, 눈 찌르지 않게 조심하고 3점 내는 거야, 3점.
네.
자, 그리고 선생님 호루라기 불면 멈춰야 돼.
네.
호루라기 불면 멈추는 거야. 자,
많이 묻겠는데?
자, 우리는 응원을 하는 거야.
네.
알았지? 자, 인사하고. 자, 양팀 선수 차렷! 인사. 자, 준비.
아, 네, 지금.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윤호 1점.
묻었다, 근데 얼굴에도.
이 묻었어.
나 저는 안 보여요.
자, 1대0, 1대0. 자, 이 경기 바로 준비.
어쩔 수 없다.
자, 지금 1대0이야. 자, 간다.
호이, 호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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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 2점.
야, 이게 애초에 타겟팅이 이렇게 보니까
이게 팔 길이가 안 되는데요?
자.
저 심지어 묻히지도 않았는데 가루가 다 없어졌어.
자, 보니까 지금 이게 핸디캡이 있어. 윤호는 이번 판은 왼손으로 하도록 하겠어.
아, 알겠습니다.
왼손으로.
전 양손 가능하나요?
양손 가능.
아,
오케이.
야, 떼쓰기 가능하겠다.
자, 자, 다들 응원 준비하고.
이거 이제. 네.
준비.
화이팅! 화이팅!
윤호 승!
자신이 없는 겨. 야, 역시 윤호지.
아, 이거 인사로 해야지.
빰빰빰빰빠바밤 빰빰빰빠바밤
귀엽네.
아, 야무지게 묻었네.
안 돼, 지금 약간 진지한 느낌이란 말이야. 지금 무대 올라가기 직전 그 느낌. 알지? 그 느낌 가고 있다.
이런 느낌 아니야?
아, 아니, 안 돼, 안 돼. 지금. 저는 윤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되게 전략 게임을 잘하는 친구여서 뭔가 좀비도 약간 전략적으로 해결하지 않을까.
크게 빡 일어나 보면 안 되나?
하지 마. 오! 라이트 여상? 오케이. 어머. 어머. 숨겨왔던 나.
모르는 사람이야.
우연히 또 동면을 만나게 돼요.
누구세요?
네?
누구세요?
저 에이티즈 이번에 담당하게 된 PD.
병아리가 병아리반이라고? 우리가 언제나 곁에서 지켜줄게.
에이티니 우리가 지켜줄게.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귀여운 표정 하나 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삐야.
아, 또 첫눈 오는데 이거 또 효과 넣는 거 이건가?
어, 그건 것 같아. 에이티니는 브이라이브 키면 뭐 보고 싶어요? 눈 보고 싶구나.
와, <laughs> 눈이다.
눈이다.
너무 멋있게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에이티니입니다. 둘, 셋.